어, 노래하기 전에 해줄 얘기가 있어.
네. 네.
나도 듣고픈 게 있어. 천구백칠십구 년이면 그때 어, 초? 중? 고?
중학교 일 학년?
중일?
네, 중일? 네.
중일 전쟁이 한참일 때야?
예, 그렇죠.
야, 일하랴 공부하랴 중학교 때 중일 전쟁이라고 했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막 삼 학년에는 우리가 니들 참 고생한다 그래서 고삼이고 그런 얘기가 참 많았는데, 아, 음, 나도 이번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머리가 다 빠졌어.
아, <laughs>
이게 머리가 큰 어?
중삼은 뭐라 그랬지? 중삼? 중삼?
중삼?
네.
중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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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<laughs>
아이 참. 장난도 많이 하고. 왜 칠십구 년 얘기했냐면 그때 내가 군에서 딱 제대할 때야.
어,
그래서 이건, 어, 그 군대 들어가기 전에는 영화를 이 학생들한테 맞춰가지고 그게 하이틴 무비라고 그랬거든.
그렇죠.
어, 나는 근데 그게 이제 싫었어.
예.
군대 있으면서 아, 이제 하이틴물 좀 하지 말고 이제 청춘, 어, 다루면 어떨까 그래서 감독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어, 좋다고 그래서 준비하고 계셨어. 근데 그게, 어, 외국 소설을 보고, 어, 모모를 보고 시간을 쫓는 아이, 걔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어. 한 사, 오천 살은 됐을 거야. 그렇게 <laughs> 타임으로 시공간 다니니까 막 다, 타임스텝 타고.
사오천살. 예.
거기 저, 어, 윤삼룡 선생님이 저 모모는 철부지라는 그런 저 각본을 써갖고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
네.
그래서 감독님이, 어, 제대하고 이제 머리도 안 자랐는데 빨리 오라고 급하자고.
아,
이거 어떻게 찍어? 가발 쓰라고 가발. 어휴, 그래서 충무로 나가가지고 가발을 썼는데 얼마나 꼭 가발을 써도 여기 더 들려. 그래서 가발 티가 나.
그땐 가발 발전이 없어갖고 그랬죠. 가발에 안 써봤죠.
써봤어 가발? 심어봤어?
안 써봤죠.
아, 나도 나는 가발을 아직 저기 어 이거 막 자동이다 이거.
그러니까요.
근데 아니 나는 가발을 두 번 썼잖아.
막 움직이네. 예.
모모는 철부지 영화 때문에 하고 천구백칠십사 년에 천구백칠십사 년에 내가 어, 십사 년에 첫 앨범을 찍어야 되는 거야.
칠십, 칠십사 년 전? 네.
첫 앨범 그, 어, 엘피의 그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. 나그네 길 애심.
네.
그, 그걸 찍으려고 이제 명동 나갔다가 순경 아저씨한테 걸려가지고 장발로, 장, 장발, 난 장발도 아니었었어. 귀 조금 닿았다고. 그냥 그 뭐라 그럴까, 이게 기, 기계, 이거를 드르르 고속도로를 내놓더라고.
바리깡.
어?
바리깡.
그래.
예.
<laughs> 와리깡은 아니야.
예.
그래가지고 이거 딱, 어, 어떻게 해. 그래서 어, 저 선생님 큰일 났네요. 작가 선생님한테. 그럼 어쩔 수 없지 뭐. 가발 쓰고 그 첫 앨범을 찍었던. 그 다음에 두 번째 앨범이 머리가 군인 머리야.
아,
화가 나가지고 가발 썼으니까 이번에는 가발 벗고 찍는다고 찍은 게 또 있어요. 아, 참 나는 문제안가 봐. 이 칠십, 나오자마자 칠십구 년에, 어, 이 김응천 감독님의 모모는 철부지라는 영화로 이제 다시 이제 재개를 시작한 거지. 근데 상대 역이 누구냐면, 음, 이미숙.
아, 뽕에.
응?
뽕. 뽕, 뽕 아닌가요?
응.
뽕? 뽕의 이미숙 아닌가요?
뽕.
뽕의 이미숙?
응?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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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아니, <laughs> 어, 뽕. 네, 이두용 감독님의 뽕.
예, 예.
거기에 나왔던 우리 이미숙인데, 어, 뭐더라? 그저, 그때는 이제 김응천 감독님이 청춘 군상을 다룬, 응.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그 사랑 이야기를 다뤘어. 근데 뭐라 그럴까, 이 친구 우정과 사랑을 찾지 않고, 아, 금전을 쫓아서 가는, 떠나가는. 그래서 내가 고뇌하는데 거기 김만준의 몽 이렇게 나가지고 둘, 셋, 넷. 모모는 철부지, 모모는 무지개, 모모는 생을 쫓아가는 시계 바늘이다. 여기까지. 어.
더, 더.
<laughs> 아,
듣고 싶어요.
저기 그래가지고 그게 배경음악으로 깔릴 때 나는 고뇌를 하는 거야. 이제 그 여자친구가 떠났으니까.
아,
근데 되게 웃기는 게 영화 찍으면서도 이 저 심각한 장면인데 웃음이 나오는 거야. 미, 이미숙 씨가 이러는 거야. 미안해, 나 가야 돼. 그러면서 내 이름을 불러주는데 내가 이름이 썩어도 준치라고 준치야. 근데 거기서 딱 감정 잡고 준치야 미안해. 근데 괜찮아 말자야 나도 그래야 되는데 웃음만 나오는 거야. 어, 근데 김청 감독님은 화가 나셨어.
아,
미쳤어 이것들아. 그래서 어, 근데 진짜 나는 못 참거든. 미숙이도 그랬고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, 이 회상 장면에 또 내가 이제 곡 쓰고 그 대학가요제 또 나 출품할 곡을 만들고 있는데 거기서 불렀 배경음악으로 나왔던 곡이 아, 브래드의 Everything I Own이라는 곡이야. 근데 이제 어, 델라송으로는 이 델라송이 밤 열두 시에 땡 하면 나오는 노래로 원곡으로 이제 준비는 되어 있는데 그 영화에 나왔던 거, 영화에 있던 거.
예, 예, 예. 어,
그 당시에는 어, 괜히 다운타운에 가면 다방이 있잖아. 다방, 음악 다방.
있었죠. 예.
가면 막 어떤 데는 이렇게 헤드폰 끼게끔 해놨어. 그럼 턱 저거 신청해도 됩니까?
브래드의 If, <laughs> Everything I Own. 그거 있어 보였거든.
예.
Mary McGregor, Torn Between Two Lovers. 이걸 먹고 신청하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 브래드가 최고였었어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듣게 되면 마치 제시카가 부른 굿바이 같은 기분이 들어.
어, 뭐,
그 다라리라리라라리리 이거고 이건 따라라리라라리라 <laughs> 그 아니면 말고 근데 똑같지 뭐.
거의 똑같은데요?
그래서 더 어, 친구처럼 자매처럼 그렇게 가까운 것 같아. 그래서 좋아요. 근데 두 곡이 다 대박곡이에요.
어,
에어서플라이 곡이고 그건 제시카가 나중에 불렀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게 굉장히 사랑스러운 노래 중에 하나.
예.
이게 정말로 우리 저 전영록 티비에서 어, 불러보려고 그랬는데 기회가 안 왔어, 이상하게.
어,
할 곡이, 할 곡이 너무 많아. 뭐 이제만 사백 곡밖에 안 했는데 뭐 이제 사백 곡 많이 남죠.
많이 남았네요. <laughs> 예.
사백한 곡을 이거 하려고 델라송으로 준비했고, 영화에서는 아, 갈매기의 꿈. 아마 영화 보셨던 분들은 기억이 날 거야.
아,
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 날아가면
그럼 같은 곡인 거죠?
아 그렇지.
예. 뻔한 곡?
<laughs> 영어 좋다.
어, 어, 어.
아니 그렇지 그걸. <laughs> 그때 그 영화에서 깔렸던 곡을 그대로 가사를 발췌해가지고 왔어요. 한번 해볼까요? One, two, three, four. 나르는 갈매기는 꿈 따라 바람 따라 저 멀리 날아서 가겠지 꿈 찾아. 사랑이 있는 곳으로 멀리 멀리 날아갈래. 당신의 고운 그 손으로 말이 없는 바위처럼 우리 사랑 영원히. 만약 너와 내가 서로 잊는다면 난 가슴 아파 울 거야. 만약 너와 내가 서로 사랑하면 나는 갈매기가 될 거야. 멀리 멀리 날아갈래. 당신의 고운 손으로 말이 없는 바위처럼 우리 사랑 영원히.